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일본계 회사원 캡틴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는 그림을 통해서 코팅, 그 중에서도 roll to roll 코팅에 대한 공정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액체로 된 재료, 액상 재료로 코팅을 하는 공정은 효율이 떨어진다 내지는 로스가 많다라는 취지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를 통해서 아, 왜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구나 라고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대상이 되는 것은 필름입니다. 필름 기재에다 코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롤에 말려 있고 풀려 나오면서 어느 구간에서 코팅이 되고 다시 도로 말릴 때까지가 공정의 시작과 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필름이 공급이 돼야 하겠죠. 그래서 급지라고 어떤 회사에선 부르기도 하는데 필름을 공급하는 공급 구간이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롤들이 있는데 이 롤들은 가이드 롤이라고 해가지고 필름의 텐션이 지금 제가 그린 직선 구간처럼 항상 팽팽하게 유지될 수 있게 텐션을 유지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필름이 팽팽하게 유지되어 있지 않으면 어떤 구간에서는 좀 처져서 코팅액이 많이 묻거나 적게 묻거나 균일하게 고른 상태로 코팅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이 공정의 목적이기 때문에 항상 팽팽하게, 그렇다고 뭐 찢어질 정도로 너무 세지도 않은, 너무 약하지도 않은 적정한 텐션의 유지가 필요한 것이 이 가이드 롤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로스가 많은 이유가 하나 밝혀지는데, 당겨야 되면 이 좌측 우측 어딘가 양방향에서 당기는 힘이 필요하잖아요. 이 필름이 공급이 될 때도 이 모든 구간에 걸쳐서 한번 이 마무리 단계까지 고정시켜 놓고 팽팽하게 당겨진 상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 필름을 풀어냈을 때 이 정도 길이 내지는 그 이상의 필름을 먼저 써버려야 됩니다. 제품으로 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세팅되는 재료, 이제 어쩔 수 없이 버려지는 재료가 생기는 것이 이 코팅 공정에 로스가 많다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이는 이런 가이드 롤, 이런 가이드 롤 중에는 이 앞뒤로 요 순서대로 흘러가는 방향의 텐션도 중요하지만 여기 요 길이 방향이라고 해보면 좌우로 폭 방향의 텐션 및 위치를 좀 잡아줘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롤러를 보면은 가이드 롤 중에는 이렇게 홈이 패여 있는 롤도 있습니다. 주름을 펴준다. 필름이 안쪽으로 이렇게 수축이 되지 않게 양쪽으로 힘이 가해지는, 이 롤을 지나면서 양쪽으로 벌려지는 힘이 가해지는 롤이기 때문에 시와노바시라고 해가지고 필름이 중간에 흘러가는 중에도 주름이 잡히지 않도록 팽팽하게 좌우 방향으로도 텐션을 유지시켜주는 가이드 롤이 들어가 있는 공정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코팅 공정입니다. 코팅 공정은 이렇게 필름이 담겼다가 빠져나오면서 액이 붙는 거죠. 자연스럽게 묻을 수 있게 해주는데, 여기 좀 구간을 보시면 처음에는 두껍게 묻어 있다가 어떤 구간을 지나면서 얇게 유지가 되죠. 필름의 코팅을 굉장히 얇게 내지는 얇진 않아도 일정한 두께로 코팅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블레이드가 붙습니다. 블레이드라는 부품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를 조정하면서 코팅 두께를 일정하게 관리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주로 날 수 있는 불량의 유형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방향을 놓고 위로 필름이 올라가면서 블레이드를 통해서 두께가 균일하고 얇아지는 효과를 낸다고 하면, 여기에 이제 코팅액에 일부 응집물이 걸려가지고 이 구간만 코팅이 안 되고 쭉쭉 선이 그어진 듯이 코팅이 돼버리면 전체 필름에 다 불량이 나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잠깐 동작을 멈추던가 해서 이 불량이 났지만 이 구간은 뭐 길지 않다 내지는 전체 공정이 완료된 후에 나중에 선별해서 잘라내도 된다라는 상태에서는 계속 공정을 예, 이물만 좀 빼내고 진행시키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구간을 다 덜어내기 위해서 잘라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구간에서 필름을 한번 잘라요. 그럼 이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필름을 쭉 빼가지고 끝에 고정을 다시 시키고 이 원단이 되는 필름의 로스가 또 발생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처음에 굉장히 조건을 잘 잡아놔야 되고, 이 액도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투명한 혹은 색을 띠는 액체일 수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광학 효과를 내기 위해서 미립자, 굉장히 작은 미립자들을 많이 넣어서 계속 섞어가지고 고르게 분산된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이물 같은 이제 응집체가 끼는 불량이 많이 발생하겠죠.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준비도 잘 해야 되지만 어쩔 수 없이 발생했을 때는 로스가 발생하는 것이 불가피한 것이 롤투롤 공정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 건조 공정인데, 대부분의 공정이 이 라인이 있으면은 여기가 천장이에요. 천장 위에 감춰져 있습니다. 코팅이 된, 그리고 균일하게 두께가 도포된 상태에서 필름이 아직 액상이고 끈적끈적한 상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나면서 위아래로 또는 한 방향에서 열풍을 가하면서 코팅이 잘 건조되도록 해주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도 필름이, 필름이 이동하는 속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속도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는데 열을 세게 가한다면 필름이 좀 찌그러질 수도 있겠고, 아니면 속도는 빠르고 열도 낮으면 필름에 있는 코팅이 채 건조되지 않은 채 밖으로 나와버리게 되겠죠. 이러한 온도 내지는 속도를 전체 공정에 걸쳐서 잘 조절하면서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민감하게 수치 관리를 해야 되는 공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검사 공정입니다. 이렇게 덕트에서 건조가 다 돼서 내려올 때 한쪽에서는 형광등 같은 밝은 빛을 비추면서 한쪽에서는 경우에 따라 뭐 몇 개 정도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카메라로 요 구간에 지나가는 필름의 상태를 봅니다. 이땐 무엇을 보는가 하면은 요것도 역시 필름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고 얘를 옆으로 이렇게 돌린 면이 보이는 상태라고 해볼게요. 앞서 언급했던 이제 미세한 미립자가 배합이 돼 있는 액상 재료인 경우 또는 블레이드에 미처 걸러지지 않았지만 굉장히 큰 덩어리, 요 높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큰 덩어리로 있던 코팅액의 응집체가 필름에 그대로 굳어서 건조까지 완료돼 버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요런 필름에 있는 이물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같은 거를 찾습니다. 근데 이때는 어, 이 구간 불량이니까 여기 잘라서 버리고 다시 연결하자 라고 하기에는 이미 공정이 많이 진행됐기도 하고, 이런 이물도 규격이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일 미터라 그러면 일 미터 안에 다섯 개 이하일 것이라고 하면 이 구간을 잘라서 일 미터 안에 세 개밖에 없으니까 얘는 오케이다 라고 판정하는 이제 case by case이긴 한데, 클라이언트별로 이런 규격을 가지고 사양서를 체결하기 때문에 그 사양서에 맞춰서 엔지인지 아닌지 나중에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쭉 롤을 코팅해서 말아가는 구간에 요 검사를 하면 어느 구간에 어떤 이물들이 어떻게 발견했다, 발견되었다, 이렇게 detect한 이물의 위치들을 나중에 전산화된 데이터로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생산한 이 롤과 이 데이터가 페어가 돼가지고 이 롤에는 어느 구간에 이물이 있었습니다. 이 구간은 엔지, 이 구간은 오케이라는 데이터가 함께 딸려서 고객에게 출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권취라고 하는 이제 코팅이 완료된 상태로 롤로 다시 말아서 보관하는 공정이 될 텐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처음에 원단을 쭉 풀어가지고 끝에 고정을 한다고 했잖아요. 롤을 보면은 필름이 여기 와서 붙을 때 이 구간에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 겁니다. 뭐 길이에 맞게 쭉 고정해 준다고 해도 이 테이프가 옆에서 봤을 때는 아주 살짝이지만 높이가 있겠죠. 이 높이가 있는 상태에서 필름이 이런 식으로 말려간다고 했을 때 이 구간에 생긴 살짝, 아주 살짝 생기는 높이에 따라서도 필름 전체 말리는 구간에 걸쳐서 어느 길이까지는 이 자국이 남습니다. 근데 우리 티비나 이런 태블릿 같은 제품은 면에 아무런 이상 없이 전체가 좀 고른 상태여야 되는데 이런 자국이 주기적으로 나 있다, 피할 수 없이 화면에 걸쳐진다라고 하면 그 제품은 불량이니까 사용을 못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텐션이 가해지면서 필름이 말렸는데 그 힘에 의해서 처음에 고정된 테이프 자국이 몇 미터까지는 남는다라고 하면 그것도 고정적으로 버려지는 로스 구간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건 역시 roll-to-roll 공정의 주요한 로스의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순서대로 roll-to-roll 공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는데요. 들으시니까는 좀 로스가 많겠구나 생각이 드셨나 모르겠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쭉 구간에 따라서 필름을 한번 걸쳐놔야 된다. 내지는 요 코팅 직후 또는 건조를 하면서 불량이 생겼을 때는 경우에 따라 이제 쭉 코팅을 이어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 구간에서 한번 잘라내고 다시 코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그 전에 이제 전체 한 롤을 써야 되는 공정이었는데 일부밖에 못 썼다. 그러면은 좀 짧은 롤이지만 좀 덜 말린 롤이지만 더 좀 단가를 낮춰서 판매한다든지 사용할 수 있을 때 이제 가치를 매겨서 유상으로 판매 가능한지를 교섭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광학 용도로 쓰이는 필름의 원단은 약 사천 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천 미터, 제가 지금 좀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긴 했지만 이 roll to roll 코팅 공정은 굉장히 한 방향, 요 필름의 진행 방향으로 긴 공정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가이드 롤도 몇 개 그려놓지 않았지만 텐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회사별로 이게 노하우가 될 텐데 굉장히 복잡하게 가이드 롤을 배치해서 그 구간에 필름 원단을 흘려놓고 코팅을 하기 때문에 요 사천 미터 한 롤을 흘리기 위해서 그 패스라고 하는데 구간을 패스 전체에 걸쳐서 예를 들어 뭐 백 미터 정도는 처음에 걸어놔야 된다 라고 하면 쭉 백 미터를 따라가겠죠. 이제 두 번째 사천 미터만 딱 코팅하고 말 거면 이것도 좀 공정의 로스일 수 있어서 두 번째 롤이 자동으로 교환되고 세 번째 롤 교환되고 계속 끝에 끝을 이어가면서 코팅이 될 수 있게 자동화 구간이 마련되어 있는 회사도 있고, 그것이 공정 효율을 높이는 비결이기도 할 겁니다. 근데 한 롤을 봤을 때 처음에 시작하는 백 미터 그리고 코팅이 끝나갈 때도 뒤에 두 번째 롤이 무사히 잘 붙어서 온다고 해도 일부 단 몇 미터라도 로스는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백 미터 알파 예를 들면 앞뒤로 이 정도 원단의 로스는 있다. 그래서 완성된 게 뭐 삼천팔백 미터 또는 삼천구백 몇 미터의 완성된 코팅 롤로 판매를 해야 된다. 어쩔 수 없이 손실되는 롤이 있다. 이게 원단이 비싼 경우에는 더 이제 공정 로스를 줄이기 위한 연구가 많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앞에 요 속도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 대부분 광학 필름의 경우에는 지나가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좀 천천히 지나가면서 미열로 코팅액을 건조시키기 때문에 거의 진짜 뭐 수십 시간에 걸쳐서 몇 개의 롤을 막 코팅하는 공정도 있고, 대개가 뭐 반나절 정도 걸쳐가지고 계속 꾸준히 생산을 해야 되는, 중간에 라인이 멈추면 그 자체로 좀 로스가 발생하는 특징도 있기 때문에 이 계속 꾸준히 뭐 한 롤만 만들고 말 게 아니라 할당량이 열 롤이라고 한다면 열 롤을 멈추지 않고 계속 흘려가면서 코팅을 하는 것이 제일 효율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필름도 중간에 끊기면 문제가 다시 한번 패스에 필름을 걸쳐야 되는 로스도 있지만 이 코팅액도 잘 분산이 돼 있게 수, 계속 실시간으로 좀 가교 잘 섞어주면서 분산시키면서 액을 계속 보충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준비해 놓은 코팅액 다 버려지거나 한번 반응을 시킨 상태에서 얼마 안에 코팅하지 않으면 액을 다 버려야 되는 재료들도 가능성이 있죠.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했을 때 roll to roll 공정은 가급적 한번 시작하면 오랜 시간 계속 코팅을 유지하는 것이 유리하다. 오늘 처음 제 설명을 듣는 분들은 많이 생소하고 어려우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도 이런 내용들을 한 번에 설명을 탁 듣고 어, 이해됐어 라고 깨달은 건 아니고, 많은 재료들, 이제 코팅 액이 될 수도 있고 필름 자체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재료를 좀 다뤄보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코팅을 하는 공장에 견학을 좀 다녀보면서 익힌 내용들이니까 처음부터 아, 오늘 이 설명을 듣고 한 번에 이해하지 못했어, 난 바본가? 라고 좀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몇 번씩 제 영상을 같이 보시거나 아니면 중간에 잠깐 멈춰놓고 스스로 이렇게 간단한 모식도이지만 roll to roll 공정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연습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신 분들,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